수화습관 문혁입니다. 네, 오늘 배울 단어는요, 우리 어, 커뮤니티에 올려주셨던 예, 김용희 씨라는, 김용희님이라는 분께서 예, 미용실에 관련된 거. 예, 미용실에 관련된 거 뭐가 있을까요? 예, 제가 미용실을 <laughs> 잘 안 다녀서. 근데 어, 미용실 하면은 이제 좀 너무 뭐, 뭐, 뭐 사실은 되게 쉽지 않나요? <laughs> 뭐 단발, 뭐 하, 장발이라고 하긴 좀 죄송해요. 뭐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기장 긴 거. 뭐 근데 여기로 해야 되나? 여자들은 이렇게 등으로 해야 되나? 잘 모르겠네요. 하여튼, 하여튼 단발? 뭐 장, 이거 장발? 네. 근데 어찌됐건 제가 아는 단어는, 예, 미용실을 자주 가는 사람들이 잘 알아요. 예. 오늘 배울 단어는요. 오늘 배울 단어는 파마. <laughs> 예, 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마는 어렵지 않아요. 진짜 쉬워요. 네. 음. 검지, 중지를 펴시고 이렇게 해서 요거를 손으로 이렇게 감싸보세요. 마술하듯이. 제가 맨날 하루, 하루 삼 분의 기적, 기적 할 때 잘 안 보이시잖아요. 그 모양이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손을, 손을 이렇게 손 마술을 할 것 같죠. 이렇게 딱 폈는데 하나, 딱 했는데 두 개, 세 개, 네 개. <laughs> 재미없죠. 네. 네. 어찌됐건 네, 두 개. 두 개를 갖다가 손으로 이렇게. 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 기적인데요. 요걸 갖다 이렇게 하고 돌리세요. 이렇게 하셔, 하셔도 됩니까? 뭐 조금 이상하긴 한데, 예. 약간 세우면 좋은데 안 되면 그냥 이렇게 하셔도 돼요. 네. 이게 뭐냐면 그 어머님들 파마 할 때 이렇게 딱 파마, 어머님들 아니더라도요. 네, 맞아요. 네, 스트레이트라도 이렇게 딱 하면 파마 할 때 이렇게 무슨 이렇게 뭐죠? 아, 그 이름 뭐라 그러냐? 이렇게 무슨 그 머리 이렇게 쫙 말고서 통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머리 이렇게 놓고 이렇게 잡지 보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빨간 불 나오면서 이렇게 뜨거운 거 하면서 이렇게 하시잖아요. 예. 그거를 표현한 거예요. 근데 그게 어, 뭐랄까요? 농아인들 눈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수화를 표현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게 돌아간다고 생각했는지 모르겠는데, 우선은 그런 모양에서 파마. 예. 그게 머리통을 놓고서 이게 막 이렇게 돌아가 느낌 파마라고 하나 볼 수 있지 않을까? 첫 번째. 또 하나는 파마할 때 이렇게 잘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손가락으로 손가락창에서 뼈, 뼈다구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 분홍 색깔. 그래서 이렇게 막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막 말려가지고 그걸 할 때 이렇게 막 이렇게 뭐 어떻게 마는지 모르겠어요. 예. 말, 아, 마나? 예, 말겠죠? 뭐 마는 거는. 예, 이렇게 피는 건 피겠지만 그래서 뭐 했고 이렇게 마는 동작을 갖다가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모양을 이렇게 하진 않아요. 이렇게 해요, 항상. 예. 그러니까 손, 손가락, 손, 새끼손가락이 밑으로 가게 해서 이렇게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하진 않는 거죠. 그러니까 마는 건 이게 맞는데 약간 이렇게 하기에는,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과 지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막 창작을 해내는데, 아, 그냥 설명을 해보는 거예요. 네, 네. 어찌됐건, 네. 자꾸 하니까 손가락이 다는 것 같아요. 이게 비비는 수화는 좀 별로 안 좋아요. 자, 손을 갖다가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네. 돌리시면 파마입니다. 파마. 범, 펌, 네, 파마. 어렵지 않으시죠? 네. 깎아주세요는 머리를 깎아주시는, 사실은 이렇게 쓰는데, 이거는 이발소 할 때 이렇게 쓰고, 미용실 퍼머 이렇게 쓰는데요. 우선은 오늘은 파마만 하죠. 파마만. 네. 하나만. 네. 하루 삼 분만 하려면요, 하나만 하셔야 됩니다. 하나만 해갖고 막 쌓이면 이게 많아지거든요. 궁금하셔도 내일까지 참으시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해드릴 테니까 우선은 파마입니다. 파마. 어렵지 않으시죠? 그러면 어, 어떤 때 쓰겠어요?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파마했어. 아, 너 파마했구나. 아, 멋있어. 아, 파마. 아, 예쁘다. 아, 아름답다. 뭐 그런 리에, 리액션 정도는 있으, 있어 주셔야 되겠죠? 네, 파마입니다. 파마. 됐죠? 네. 하루 삼 분. 네, 수고하셨습니다.